오륙도지회 천팔백 회 모임 축하드립니다. 오늘이 있기까지 수고하신 역대 회장님들 그리고 임원 여러분, 또 우리 박진규 회장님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또 뒤에서 도와주신 우리 김주범 회장님, 또 이찬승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연합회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. 천팔백 회 정말 대단합니다. 여러분이 그동안에 바친 헌신과 노력과 눈물과 기도와 이 모든 것들이 천배 만배로 결실을 맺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천팔백 회가 아니고 삼천육백 회 때 여러분 더 건강해가지고 기쁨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씨비엠씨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에 큰 축복이 되고 여러분의 가정과 생각과 자녀들의 하나님을 돕는 손길이 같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륙도지회 영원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